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추 심기 전에 꼭 뿌리고 해야 될 몇 가지를 영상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고추 심기 전에 꼭 해야 될 거는 일단은 노타리를 치기 전에는 퇴비하고 용성인비, 석회고토, 칼슘제 지난번 영상에 올렸듯 그렇게 뿌리시고, 노타리 친 다음에는 꼭 고추 전용 복합비료, 거기에는 질소, 인산, 가리, 고토, 이렇게 막 붕사 이렇게 좀 조금씩 들어있거든요. 꼭 고추 전용 복합비료를 뿌리시고, 그 다음에는 살충제, 진딧물하고 담배나방약 여기 듣는 살충제하고 살균제, 예를 들어 작년에 탄저병이 조금씩 왔다든가 하면은 꼭 살균제를 뿌리고 바닥에다 뿌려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살균제, 살충제, 붕사, 그 다음에는 총체벌레약, 살충제, 총체벌레약도, 총체벌레약은 비닐 씌우기 전에 뿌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두둑 위에다가 뿌리고 비닐을 씌우는 게 좋습니다. 총체벌레약은. 그러나 이제 다른 거는 뭐 고추 전용 비료나 붕사나 살균제, 살충제는 노타리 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뿌리고, 노타리 친 다음에 뿌리고 두둑을 만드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거를 영상에다 한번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노타리를 쳐가지고 이렇게 오늘 제가 관리기로 두둑을 쫙 만들었거든요. 지금 노타리 치기 전에는 지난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은 퇴비하고 퇴비 용성인비, 석회고토, 그리고 토양 개량제, 칼슘제하고 뿌리고 그 다음에 노타리를 쳤습니다. 여기는 노타리를 쳐가지고 오늘은 두둑 만들기 전에 꼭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두둑 만들기 전에 꼭 뿌려야 될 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거는 고추를 심으시려면 꼭 뿌려야 됩니다. 먼저 노타리를 친 다음에 이렇게 노타리를 치잖아요. 그러나서 뿌려야 될 게 이 고추 전용 복합비료, 고추 전용 복합비료 있고요. 그냥 복합비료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희 지역은 고추 전용 복합비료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질소가 15%가 들어있고요. 질소, 인산이 6%, 가리가 8%, 고토가 2%, 붕소가 0.8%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그래도 물론 다른 건 안 해도 이렇게 이것만 해도 잘 됩니다. 그러지만은 또 골고루 해서 워낙 고추가 퇴비와 비료를 영양분을 많이 필요하는 쉽게 말해 열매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영양분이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이거 복합비료는 써져 있죠. 300평당 69kg, 69kg면 3포 반이죠. 한 3포 반, 4포 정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열매를 많이 달리는 거기 때문에 4포 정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300평당. 고추 복합비료, 전용 복합비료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거 토양에다가 노타리를 친 다음에 이거 붕사는 꼭 필요합니다. 붕사는 여기에 들어가 있지만 너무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300평당 붕사는 이렇게 알이 동글동글하죠. 입상으로 생겼죠. 붕사는 분말이고 붕사는 이렇게 입상으로 생겼습니다. 동글동글. 이걸 뿌려야 됩니다. 토양에다. 예, 토양에다 뿌릴 때는 이걸 붕사를 이거는 300평당 한 1kg, 1kg에서 2kg인데, 이 복합비료가 조금 들어있으니까 이거 1kg만 뿌리면 될 것 같아요. 300평당. 붕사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살균제, 만약에 작년도에 이게 탄저병이 왔다든가 하면은 꼭 살균제를 뿌리셔야 됩니다. 이거를 살균제를 뿌리고 고추 노타리를 친 다음에 살균제 뿌리고 이렇게 두둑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고랑에다가만 뿌려도 됩니다. 이 고랑에다 고랑 헐자리에다만 이거를 뿌려도 되고요. 그래 않으면 노타리 치기 전에 뿌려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은. 네, 그렇게 해도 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고랑에다만 뿌리기 때문에 이게 노타리 친 다음에 붕사도 뿌리고 복합비료도 뿌리고 이 고랑에다 이 두둑 만들 자리에다가 저는 복합비료를 뿌립니다. 복합비료, 붕사, 살균제 이런데 탄저병에 작년에 예를 탄저가 왔다든가 하면은 꼭 이거를 살균제를 뿌리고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살충제, 토양 살충제.
써져 있죠. 고추에 등록된 거 거세미 나방, 목화 진딧물, 복숭아 혹 진딧물 300평이면 한 3봉지 정도, 이건 2kg짜리니까 300평에 한 6kg 정도 나와 있습니다. 6kg 정도 하시면 돼요. 살충제, 살균제, 붕사. 그 다음에는 총체벌레. 총체벌레를 미리서 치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 두둑 만든 두둑 위에다가 이거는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비닐 씌우기 전에, 이건 비닐 씌우기 전에, 이거는 총체벌레 약은 비닐 씌우기 전에 위에다가 뿌리고 비닐을 씌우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총체벌레. 이거는 비닐을 씌우기 전에, 피복하기 전에 여기다가 뿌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결론을 내리면은요, 종합해 보면은 노타리 치기 전에 복합비료, 살충제, 살균제, 붕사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노타리를 친 다음에, 노타리 치기 전에는 퇴비하고 이렇게 이제 용성엠비 석회고토 뿌리고, 그 다음에 노타리를 친 다음에 이거를 두둑 만들기 전에 이거를 뿌립니다. 복합비료, 고추 전용 복합비료, 살균제, 살균제는 탄저병약이죠. 탄저병약, 살균제, 그 다음에 살충제 치시고, 그러니까 300평당 붕사는 1kg, 한 봉지. 예, 이거 한 봉지면 되고요. 요거는 300평당에 한 봉지면 될 것 같아요. 살균제는 300평당 이거 한 봉지 3kg짜리 하나. 살충제는 300평당 요거 2kg짜리니까 6kg. 요거 세 봉지 정도. 세 봉지 정도 하시면 되고, 살충제는 세 봉지 300평당. 100평이면 2kg 하면 되겠죠. 100평이면 2kg. 이거는 살균제는 100평이면 1kg. 이거 3kg짜리니까 1kg 3분의 1만 하면 되고요. 요거는 300g만 하면 되고요. 100평이면. 요거는 총체벌레 약은 이거는 1kg짜리니까 100평당 한 봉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총체벌레 약은 두둑 만들고 난 다음에 꼭 하세요. 오늘 비닐 씌운다 그러면은 아침에 뿌리고 비닐을 씌우기 때문에 총체벌레 약은, 예, 총체벌레 약 꼭 이렇게 하시고, 붕사, 살균제, 살충제, 총체벌레 약, 복합비료 그렇게 뿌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두둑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관리기로 두둑을 만들 때는요, 두둑과 두둑 사이는 1m 50을 벌렸습니다. 1m 50을 지금 1m 50을 벌려 가지고 했고요. 넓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바람도 잘 통해야 되고 햇빛도 잘 들어야 되니까 한 1m 50 정도 벌리시고, 고추와 고추 간격은 한 40에서 50cm가 좋습니다. 고추와 고추 간격 사이는 40에서 50cm, 그리고 두둑과 두둑 사이는 한 1m 50 정도 벌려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고추 아주 많이 달리고 농사 잘할 수 있습니다. 꼭 제가 오늘 일러드린 걸 뿌리고 이 두둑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총체벌레 약만 비닐 씌우기 전에 위에다가 뿌리고 총체벌레 약 뿌리고 비닐을 씌워서 고추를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 심기 전에 꼭 뿌리고 하셔야 될 것을 오늘 복합비료, 물론 복합비료 같은 거는 노타리 치기 전에 뿌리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두둑 만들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표시를 하기 위해서 복합비료 뿌리고 하거든요. 오늘은 고추 심기 전에 꼭 해야 될 몇 가지를 영상에다 올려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